예, 우리 오늘 저녁에는 이제 해삼, 멍게, 전복을 사가지고 와가지고 어, 물회를 해 먹을 거예요. 물회를 해 먹을 건데 우리 신랑 보고 이거 배추를 좀 썰어보라 했더니 엄청 어색해요. 이것도 지금 써는데 되게 어색하거든요. 지금 빠르게 감아서 그렇지 진짜 어색한데 그 내가 한다 그래도 자기가 또 해본대요. 그래서 놔뒀어요. 그랬더니 당근 써는 것도 어색하고 지금 잘하는 거죠. 근데 정말 이런 나는 밤새도록 해도 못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이제 받아갖고 한라 그랬더니 그래도 뭐 오이도 한번 썰어본대요. 그럼 썰어보세요 하고 줬더니 참 역시나 못 썰어요. 그래서 내가 이거 이거 내가 써는 겁니다. 이거 과연 여자가 써는 게 다르죠? <laughs> 이렇게 빨리빨리 빨리 썰어야지. 어? 이거는 배 배를 이제 또 이렇게 해가지고는 넣고. 뭐 하는 거예요 지금? 해?
아, 물회를, 오늘은 물회를 합니다.
어, 고추장을 그렇게 많이 넣어요?
예, 이 정도 넣고, 그 다음 여기다 이 사이다, 사이다를 이걸 다 넣습니다, 이제.
음, 음. 그 사이다 한 병을 다 넣는 거예요.
예, 다 넣어요.
고추장 두 스푼에.
예.
우리 신랑이 오늘 물회를 내보고 해준다고 노량진 시장 가서 사가 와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제 이걸 합니다.
해가지고 이걸 잘 쳐서요.
이 고추장 두 개가 두 스푼이 모자라서 한 스푼 더 넣었어요. 세 스푼을 넣었습니다. 그래가 이렇게 이제
자, 이렇게 넣고요. 그 다음에 식초를, 식초는 다 식성에 맞게끔 이게,
그렇지, 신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많이 넣고 맛을 봐가면서 알아서 넣으면 됩니다.
예, 예. 그 다음에 설탕을 좀 넣어야 돼요. 설탕을. 설탕을,
설탕도 막 그렇게 펑펑 넣어도 돼요.
아,
단 걸 좋아하는 <laughs> 분들은 우리 신랑이 이렇게 무대빠를 합니다.
예, 넣고,
단 걸 좋아하시는 분은 단 거.
그 다음에 또 깨소금을 넣어야 돼요.
계속 하면 난중, 맨 나중에 해야 되는데.
아, 여기 넣어야 돼요.
무조건 양념만 많이 넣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.
아, 넣고, 이렇게 해가지고, 야, 자, 이제, 음, 야, 가서 봐요. 이게, 예, 식초 맛은 잘 된 것 같아요.
근데 설탕은
설탕 다, 아주 잘 된 것 같아요.
잘 됐다고?
예. 자, 그 다음에, 이게 간재미회입니다.
음,
예, 간재미. 자, 요걸 일단 집어넣어요.
그렇게 막 무식하게 이어도 되는 거야.
예, 괜찮습니다. 자, 넣고,
자, 음,
자, 오늘 우리가 노량진 수산시장에 가가지고 이 전복을 또 해왔습니다. 전복. 다, 전부 다.
전복을 넣고, 음,
전복을 넣고, 그 다음에 이게 해삼 멍게입니다.
해삼하고 멍게, 음,
그러니까 오늘 여기 재료는 어, 간재미회, 전복, 해삼, 멍게 아주 특 물회입니다. 이게.
음,
아, 이게 됐습니다. 오, 이거 이제 이렇게 해요. 여기다가 이제 이거 마늘도 넣습니다.
음,
이거.
마늘 그게 한 스푼 반입니다.
예, 넣고,
음, 파,
파도 넣고,
음,
예, 다 넣습니다. 이걸. 예, 양파, 당근, 오이, 배추.
양파, 음, 오이, 음,
야, 이렇게 가지고,
음, 그걸 다 잡수려고?
아유, 이렇게 먹고, 자, 당신도,
뭐 별로 안 푸네.
아, 이제 먹고 또 먹어야지. 이게 최고급 물입니다.
최고급 물에.
네. 자, 해서 먹어봅시다.
요건 내 거.
네.
당신이 이거 잡수고 또 더, 더 잡순다고?
아, 더 먹어야죠.
음,
이게 나기수표 물회입니다. 아, 두 개, 두 개요. 음, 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어?
음.
아, 입 터지겠어. 입 터지겠어. <laughs>
음.
Good! 알았어.
조금 음, 더 맛있다.
나도 먹어봐야지.
가자미를. 이야.
야, 지금 몇 그릇째 먹어요. 나는 지금 그대로 있는데 이제 들어가 먹는데 이걸 지금 다 먹고 있어.
나 지금, 나 두 그릇째. 이야. 그래서 내가 했는데도 너무 맛있어.
자기가 있으니 더 맛있지. 뭐든지 자기가 하면 더 맛있어.
음. 아, 이게 가자미, 전복, 해삼, 멍게. 야,
우리 엄니들이 숱하게 말던 그 맛.
아, 이게,
예전에
또 가져가요?
모르시겠지만 있어요.
야, 이거,
경상도
아유,
김치 넣고 콩나물 넣고 감자 넣고 밥 넣고 해가지고 이렇게 죽처럼 끓이는 게 있어요.
아, 이거.
세 그릇째, 세 그릇째.
그래, 그렇지.
음.
아,
세상에 이거 이 큰 남비로 한 남비를 다 혼자서
<laughs> 아,
겨울밤을 달래던 경상도 추억의 음식.
정말 좋아하네, 물회는.
음, 음.
완전히.
내륙 사람들에게 배추는 여간
또 이 겨울에 물회가 별미예요. 야, 네.
음, 그래?
여기 보십시오.
이게 뭐야?
간재미.
아,
야, 이 간재미.
어,
나와서 먹은 적이 처음이거든요, 선생님. 뭐 짜거나 뭐 그렇지도 않고.
음, 음.
네. 네. 네.
진짜 맛있습니다.
진짜 맛있어?
너무 편안한 맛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, 저는. 네.
야, 이걸.
소금간장 요거 진짜 한 가닥 하네.
네.
이건 위도
집에서 담은 간장 하나가 음식의 판도를 바꿉니다.
전복하고, 예, 예, 보여요?
음, 해삼하고 다 보이네. 음, 음.
멍게도요?
잘 드신다. <laughs>
단맛의 놀라운 변화.
뭐 이게 전복, 가자미, 해삼, 멍게 다 있어요. 여기.
그러네.
예.
음.
자, 당신 드세요.
나 먹으라고요?
예, 야,
어머, 또 내한테 이렇게 많이 갖다 주네. 몽땅.
어, 이게
네.
이제 이거 이렇게 먹고, 또 국수.
어, 야, 이거.
<laughs>
그냥 그냥 양념을 했는데 굳이 간장이라는 생각이 안 들고.
맞아요, 맞아요.
국수까지 이래가 먹어요.
그러니까 제가 여기를 다, 다 먹었잖아요.
<laughs>
음, 뭐,
이 정도면 사실 지금 질려야 되는 게 맞는데, 네. 근데
우리 또 물회는 또 국수를 넣어 먹잖아요.
음.
음,
비밀이 이거다.
네.
별로 티나지 않게 은은하게 간을 해갖고 겉에만 이렇게 촉촉 이제 양념이 묻었을 때 꺼내서 이렇게 구워주는 게 아닌가.
맞아요. 어.
음,
<laughs> 그렇게 맛있어요?
음.
음. 이렇게 우리는 또 저녁에 맛나게 한 끼를 했답니다.
하하하.
<laughs>